대도가 왔구나 저희는 탐정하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 카메라 찍지 마세요 카메라 찍지 마세요 셜록홈즈 명탐정 코난 소년탐정 김전일 뭐 이런 책들을 보면서 어 어린 시절에 추리 놀이하고 뭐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 저는 지금도 뭐이 탐정들처럼 추리하고 그럽니다. 경미 어디야? 얘기 안해서다 알아. 위치 추적. <laughs> 뭐 이런 것들하고 그러는데요. 이 외국에나 있을 법한 혹은 영화나 책 속에나 있을 법한 탐정들이 우리나라에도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들은 어떤 일을 하는 걸까요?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끝까지 보세요 문을 열고 들어서는 세 남자 뭘 알아내려는 건지 감식을 시작한다 마우스 패드가 왼쪽에 있고 손잡이가 왼쪽 방향을 향하고 있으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왼손잡이이신 분이 어, 이쪽에서 업무를 하시니까 집중이 안 하신 거고요 이쪽에서 업무를 보시는 분께서 집중이 하십니다 이곳 보시면 금수저하고 젓가락이 잘 진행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에 봐서 집주인께서는 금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빛도 끝도 없이 집주인을 추리하는 이들. 추리를 일상으로 여기는 온라인 추리 동호회 회원들이다. 처음부터 셜로콤즈를 동경해서 추리 동호회도 만들고 탐정이 되기를 마음먹었습니다. 아, 탐정. 영화에서나 나오는 그 탐정이 되겠다고. 그렇다면 우리나라에도 탐정이라는 직업이 있다는 말인가? 땡볕 내리쬐는 한날 주위 동정을 살피는 남자가 있다 그의 직업은 사립 탐정 누군가의 뒤를 쫓는다 눈에 띄지 않게 조심스럽게 이게 바로 이들의 업무다 한국판 셜록 홈즈 사립 탐정 의뢰자의 요청에 따라 사건 사고를 조사하는 사립 탐정 한국에선 민간 조사원으로 통한다. 어떻 지금 이 현장이 어떠세요? 근데 저... 여기서 찍어야 되나요? 바로 이 현장이 여기인데 여기, 여기 좀 의지하면 안될까요? 좀 숨어서 으면 네. 안될까요? 네, 일단은 의뢰자는 여자고요 남편이 요즘에 수상하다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실질적인 물증은 아닌데 핸드폰에서 이상한 문자메시지를 받는데 여자 핸드폰 번호인 걸로 판단이 돼갖고 저희한테 이제 미행을 의뢰를 맡기신 거고요 의뢰인 남편의 행보를 쫓아라 너는 일단 그리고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자연스럽게 그냥 따라 붙어 본격적으로 미행이 시작됐다. 큰 덩치와 달리 날렵하게 움직인다. 곧이어 건물 밖으로 이동하는 의뢰인의 남편을 발견. 일단 거리를 두고 지켜본다. 붙어 그. 곧바로 근접 미행 시도. 놓치면 말짱 꽝이다. 그때 한 여자와 이동하는 의뢰인 남편 도착. 에이 보내봐. 지금 여자 있어야 되겠다. 빨리, 빨리. 어. 여성 요원 투입이 필요한 상황이다. 3층에 뭐 있어요, 여기? 3층에 확인해봐. 3층에 나왔거든? 커피숍, 식사, 호프. 아, 지금 그 의뢰자 남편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저희도 생각을 못했는데 갑자기 나왔는데 여자가 없었던 여자가 지금 붙어가지고 그래서 여자 요원 하나 붙여가지고 자연스럽게 남자한테 커피를 들어가는 것처럼 해갖고 지금 들어가서 안에 들어가서 뭐라 는지 촬영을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아요. 너네 둘이 해갖고 커피숍을 자연스럽게 여인 것처럼 해서 들어가. 하고, 뭐 네. 뭐 네. 어. 거로 위장한 요원 투입. 네, 차량 네. 차량 혹시 갑자기 택시 차량 심지어 차량도 대기한다. 한 사람 미행에 총4 명이 동원됐다. 고생이 많다. 아, 그러부터 1 시간 경과 후 의뢰인의 남편이 거리로 나섰다. 역시 커플로 위장한 요원들이 바짝 그 뒤를 쫓는다. 또 다른 건물로 이동한 의뢰인의 남편. 이번엔 어디로 향한 걸까? 뒤따라 건물로 진입하는 탐정. 무언가를 카메라로 촬영한다. 증거사진이다. 7층. 의뢰인 남편의 최종 목적지, 모텔이다. 야, 모텔 들어갔어. 노틀치에서 내렸어. 일단은 의뢰자가 원한 게, 일단 지켜봐 달라고 원했으니까, 현행범으로 집어넣고 싶어 하지 않고, 그냥 위자료만 단순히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셔가지고, 요 자료 정도면 충분히 나중에 승소해서 유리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오케이, 수고했다. 가자. 이리 고대했다 가자, 가자. 이로써 종료된 미행 수사. 그런데 쭉 지켜보니 탐정들의 활동, 흥신소랑 좀 비슷해 보인다. 신문 센터나 아니면 이제 흥신소나 이런 경우는 이제 거의 대부분이 이제 주먹쟁이들, 이제 뭐 깡패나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고 왜냐면 이제 일종 일이 이제 돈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만약에 사기를 당해서 사기꾼을 찾기 위해서 흥신소를 찾았는데 그 흥신소한테 오히려 또사기까지 당하는 그래서 피해자들이 또더 생기는 그런 경우도 많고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무나 할수 있긴 있어요. 다만 정해진 법을 위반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위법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럼 탐정을 증명하는 특별한 자격이 있을까 자격증이 있긴 있는데 이제 국가 자격증은 아직 아닌 거고요 지금 민간 자격인 건데 아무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엄마한테도 도움이 될 것이고 남들 보기에도 믿음도 가는 것갈 것이고 몰랐다 탐정도 자격증이 있다는 사실. 야, 우리나라에도 저런 탐정들이 있네요. 뭐 탐정을 가르쳐주는 학원도 있고요. 사실 어린 시절에 탐정을 꿈꿨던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저는 군대에 있을 때참이 군탈체포조라고 해서 탈행벽을 쫓으면서 뭐 이렇게 수사를 잠깐 맛본 적이 있거든요. 야, 그 때의 그 쾌감이란... 에? 아무튼 탐정을 꿈꾸시는 분들, 그꿈 이루실 수도 있겠는데요.